클로바 더빙으로 제작된 AI voice입니다.
행복한 세상 맘에 착 달라붙는 모바일 상품권까지.
네, 저는 남해 독일 마을에 왔습니다. 남해가 아니라 독일 아닌가요? 예쁜 건물 엄청 많다. 독일하면 소세지와 맥주죠. 화정카드로 저렴하게 즐겨요.
육즙 풍부한 소세지 정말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네, 저는 독일 마을 내 위치한 파독 전시관에 왔습니다. 전시관에는 파독 광부, 간호사분들에 대한 기록이 있어요.
재현한 강도도 답답한데 실제로는 얼마나 답답했을까? 또한 서양인 기준으로 제작된 장비를 사용해 더욱 힘들었다고 해요. 경제 발전을 위해 헌신하신 근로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